까꿍.
뭐 같다고? 르세라핌?
르세라핌 아니냐고.
아, 약간 르세라핌이네. 약간 코첼라 가야 될 것 같은데?
날씨가 너무 좋아요.
그니까요. 날씨네.
하늘을 보세요.
아, 이거 남은 거네. 더 깜짝이야.
잘한다. <laughs> 야, 엉덩이 탈 수 있어?
여기 카메라도 가지고?
여기 카메라도 가지고. 우와. 야, 안 되겠다.
민수 민수 아롱 우빈. 아니 근데 이거 찍으니까 존나 내 앞머리가 다 날라가가지고 내 진짜 얼굴이 개동그랗게 나오거든? 오리 과자점. 네. 아까 누가 에그타르트 사달라지 않았어? 나? 귀엽다.
예쁘다.
귀여워. 리본 어디서 났어요?
다이소에서 같이 샀어요.
어머, 저기 달려.
야, 이거 너무 예착. 그거 예상.
제 제1회 마니또 선물 교환식을 시작하겠습니다. 그래.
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뭐야? 나. 지금 3명이야? 어머, 어머, 어머.
데코레이션 강사 같다.
아니, 왜 포장지만 보고 제 걸 골랐는지 한번 말해주세요.
유나가 약간 센스가 있었을 것 같아요.
그래요? 민주 씨는?
그냥 제일
아롱 씨는요?
포장을 잘해서요.
아.
진짜 잘했어. 각 잡혀 있어.
제 선물의 주인공은 두근두근두근두근.
야, 쓰지 마.
민주.
어떻게 딱 나란히 앉았네. 이렇게 뜯어도 돼요?
아, 뜯으세요.
어머! 뭐야, 편지!
뭐야?
우와! 대박.
아, 안 보여, 안 보여.
선풍기.
야, 네가 좋아하는 이거 네잎클로버까지.
선풍기입니다.
진짜.
받고 싶은 사람 소리 질러. 소리 안. 나 맞지?
오! 여기 한번 비춰주세요. 우와.
우와. 맞아?
맞아.
오! 뭐야?
이게 2만 원이 돼?
19,900원.
저의 선물의 주인공은 바로 우빈이.
우리 먼저
아, 우리 먼저 보자. 그래.
눈 감아 보지 마라.
뭐야, 나 못 봤어, 나 못 봤어.
야, 눈 뜬다.
나 못 봤어.
눈 떠?
뭐야?
아니, 편집이 좋아.
야, 뒤로 돌려봐. 야, 뒤 돌려봐.
설마 얘 고양이야? 이거 춘식이 아니야?
춘식이야.
춘식이야. 아니, 이거 뭔데?
우빈아, 한번 여기다 이렇게 대봐. 너랑 잘 어울리지.
야, 너무 귀엽다. 진짜 귀여운데?
잘 어울린다. 너 꼭 해라.
아니, 나 일요일 날 사진 찍어서 보내줄게.
아, 오케이.
야, 김한 진짜 싫어해.
나. 김민주. 아니, 뭐야. 아니, 너.
아니, 근데 이건 안 열어봐도 인형이야.
그래, 인형이야.
빨리 돌려봐.
Oh my god. Oh my god.
야, 귀여운데? 아니.
아, 귀엽? 너 인형이야? 야, 차 그래, 어차피.
그래? 아니, 우리 먼저 보여.
야, 근데 이거 좋다. 이게 뭐지? 나 만졌을 때
너 그거 존나 나 괜찮아.
몰라.
귀여워.
야, 좋은데?
내가 하치마를 해도 안 해. 맞지?
근데 내가 진짜 소름 돋는 거 말해줄까? 뭐? 내가 어떤 생각을 해? 내가 어제 내 화연한테 내가 말했어. 우리 마니또로 했는데 난 누굴까? 근데 내가 만약에 아무 고마워.
치카.
아니, 딱
치카. 아니야.
왜 이렇게 길어?
아니야. 아니.
그린 거 봐.
<laughs> 뭐야, 봐봐.
야, 안 틀렸어?
어? 써놓고.
아니, 그림.
아, 가정집을 약간 개조해.
어, 귀여워.
프로 동영상 모드라는 거거든?
뭐 여기까지 나오는데 괜찮아?
응.
귀여워. 어, 진짜.
내가 만졌어. 뭐야? 아니, 굉장히 gorgeous하게 나와.
난 재밌어.
QR 될 것 같아.
야, 민지야 섹시하다잉.
왜?
아, 쇄골 나와.
귀엽다, 야.
현대로 모두 모여.
현대로 모두 모여. 위.
아래.
오. 나 개못해.
나 개못해. 나 근데 안심이 돼. 뭔가 너희 팀 잘할 것 같아.
신발 고치고 있는 민지.
어떡해, 우리.
야, 이건 유나랑
가나요?
자, 양발 벌려. 자, 못자리 꼭지를 잡으시면 되겠네요. 즐거운 시간 되세요. 몇 살인데요? 나이를 꽤나 드신. 네? 아, 진지하게? 아니, 나는 잼민인 줄 알았어요, 저는.
누구야? 우빈이 거야? 아롱이? 민지? 서민주. 아, 올리봐. 맛있겠다. 그래서 그리고 좀.